안녕하세요, 경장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에 제가 드디어 새로운 스튜디오를 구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좀 더 고퀄리티의 촬영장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오피스텔 재산세, 종부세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 어떨 때 종부세가 나오고 어떨 때 업무로 나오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댓글을 보면서 제가 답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첫 번째 댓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매도해서 바로 시세 차익을 위한 게 아니라면 임대 줬을 때 세입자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업무용으로 임대를 해도 주거용으로 사용해버리면 도로 아미타불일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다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게 이 재산세 관련해서는 전입신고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입신고 여부랑 전입신고를 했다고 해서 업무가 주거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애초에 제가 지난번 영상의 통화 내용에도 나오지만 전입신고랑 상관없이 이 집주인이 이거를 주거용으로 재산세 변동신고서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지만 이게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댓글 다시 이분은 전입신고를 하면 이게 주거용으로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업무를 샀으면 전입신고를 해도 계속 업무로 나와요. 재산세가. 내가 재산세 변동신고서를 관할구청에 제출하지 않는 한. 그래서 제가 화면에 재산세 변동신고서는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걸 구청에 제출하지 않으면 계속 업무로 나오게 됩니다. 즉 종부세 합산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이걸 설명 안 드린 것 같아요. 어떨 때 그러면 주택으로 나오냐, 업무를 샀는데 이걸 주택으로 바뀌는 경우는 뭐냐, 재산세 변동신고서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했을 경우입니다. 현재 시점은 그렇고요. 이게 2년 뒤, 3년 뒤에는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업데이트를 하시고 관할구청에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이요. 업무용의 임차인이 전입신고하면 가능하다고 진행해도 되는 거냐? 마찬가지입니다. 업무로 재산세가 나오고 있다고 해서 전입신고 안 되는 게 아니고 전세 대출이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다 돼요. 근데 집주인한테 재산세는 업무로 나오는 겁니다. 사실 이게 약간의 논란의 소지는 있지만 현재 법에 따라서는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법인으로 오피스텔을 매입할 때도 건물분의 부가세 10% 내나요? 이건 아마 처음에 오피스텔을 분양받을 때 일반 임대사업자로 해서 부가세를 환급받는 걸 토해내야 되냐 이걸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법인으로 오피스텔 매매해도 부가세 내는 거 전혀 없습니다. 건물분의 부가세 10% 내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일반 매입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자, 3J님도 지금 똑같은 걸 물어보셨어요. 전입신고라면 무조건 주거용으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전입신고랑 상관없어요. 전입신고를 하고 내가 만약에 주택으로 바꾸고 싶다면 재산세 변동신고서를 제출을 하면 됩니다. 아마 구청에서 날라올 거예요. 집주인이 바뀌게 되면 관할구청에서 날라올 겁니다. 재산세 변동신고서를 통해서 주택분으로 신고를 해라 라고 했을 때 신고를 하면 주택으로 바뀌는 거고요. 안 한다고 해서 벌금이 나오진 않아요. 쭉 가면 이제 업무로 재산세가 상가분으로 나오니까 재산세 자체는 좀 비싸도 종부세 합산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장기 투자나 여러분들이 다주택자 포지션으로 가겠다면 이득이겠죠. 그리고 그 다음 질문 경장인님은 상가용 오피스텔은 주택임대사업자에 안 담아 놓은 거냐?
주임사 한다고 언뜻 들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분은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이고 앞서 말씀드린 설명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업무용 오피스텔은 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습니다. 그쵸? 업무용이라는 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기 때문에 업무라는 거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주거용으로 바뀌니까. 저는 업무로 갖고 있는 건 주택임대사업자 당연히 등록 안 돼 있는 거고, 애초에 주거용으로 저한테 넘어온 거는 어차피 종부세 합산이 되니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좀 장기 투자 포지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분리가 돼요. 제가 갖고 있는 오피스텔은 법인으로 갖고 있는 것, 단타 매도를 위한 법인으로 갖고 있는 오피스텔이 있고, 그리고 제 개인 명의로는 두 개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업무로 재산세가 나오는 거. 왜냐면 업무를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주거용으로 재산세가 나오고 종부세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해놓고 있고요. 그리고 애초에 저한테 넘어올 때 이게 동마다 다릅니다. 어떤 동은 저한테 이제 소유권이 넘어오면서 그 전 소유주가 주택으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저한테도 주택으로 넘어온 경우가 있어요. 그런 집은 어차피 저한테 종부세 합산이 되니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좀 장기 포지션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개인 명의로 투자를 하냐 아니면 법인으로 투자를 하냐. 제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법인으로 투자했을 때 메리트는 단타 양도세가 싼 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거의 최고세율입니다. 취득세는 똑같지만 재산세, 종부세가 법인으로 하면은 최고세율로 나와요. 개인으로 치면 공시지가 한 100억 이상의 자산을 갖고 있을 때 나오는 세율 구간이에요. 법인으로 한 채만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인으로 들고 가는 거에 대한 메리트가 전혀 없죠. 예를 들면 제가 최근에 2억짜리 오피스텔을 경매로 법인으로 낙찰을 받았는데 그거 제가 1년, 2년 들고 가면 매년 재산세가 600만 원씩 나와요. 2억짜리를 샀는데 오피스텔이 오른다라고 하지만 1년에 저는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로 보는데 그 중에 600만 원을 재산세로 내야 되면 사실 메리트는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지션을 이렇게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법인으로 하겠다라는 건 내가 어떻게든 뭐 싸게 사서 또는 제값에 샀지만 시세가 오를 수 있다라는 거는 법인으로 사서 1년이 안 됐을 때 재산세 내는 기준일인 6월 1일 전에 매도를 할 수 있다면 괜찮아요. 재산세 한 번도 안 내고 취득세는 어차피 똑같고요. 그리고 1년 이하의 단타 양도세가 법인세로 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해요. 개인으로 했을 때는 약 70%, 법인으로 했을 때는 약 30% 조금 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거의 반값이니까 단타 양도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고, 추가적으로 법인으로 했을 때 대출도 최대 90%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신탁대출이라는 걸 쓰면. 그래서 대출 부분 그리고 단타 양도세가 저렴한 건 법인세다라고 보시면 되고, 개인으로 하는 거는 이제 내가 장기로 가져가겠다, 오래오래 가져가면서 묵혀두겠다 라고 하는 건 개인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제가 개인으로 갖고 가는 건 업무용, 주거용으로 나눠지는데, 주거로 들고 가는 건 제가 장기 투자로 갖고 가는 거고, 최근에 매수하는 것들은 좀 업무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해서 업무, 상가분 재산세만 낼 수 있게 그렇게 세분화해서 세 개 포지션으로 가져가고 있다는 걸 설명드리면서 이번 영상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스튜디오도 구했으니까 여러분들께 양질의 영상 그리고 앞으로 인터뷰 같은 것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제 영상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장인이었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